새벽빛 묵상, 아가서 3장 1절에서 11절. 밤에 나는 온성을 찾아 헤맸습니다. 내 사랑이 사라졌기 때문입니다. 찾아야 합니다. 하지만 여인이 밤에 홀로 거리를 나선다는 것은 너무 위험한 일입니다. 순찰자들에게 걸리면 풍기문란으로 곤욕을 치를 수도 있습니다. 그런데 너무나 간절한 나머지 여인은 앞뒤 가리지 않고 뛰쳐나왔습니다. 사랑은 이성을 앞지릅니다. 사랑은 때로 사람들의 시선도 어떤 통념과 규칙도 넘어서게 합니다. 그녀는 정말 보이는 것이 없습니다. 피해가야 할 밤거리의 순찰자들에게 내가 혼신을 다해 사랑하는 이를 보았습니까? 오히려 그들을 붙들고 물어봅니다. 그들도 뭔가 애절함을 느꼈는지 그들은 못 봤다고 말해줍니다. 그래서 골목을 돌아서는데 여인은 바로 거기서 내 영혼이 사랑하는 자를 만납니다. 아, 다행입니다. 그러나 여인은 남자를 붙잡아서 생각지 못한 곳으로 데려갑니다. 여자가 남자를 자기 어머니의 방, 그 여인이 출생한 곳으로 데려갑니다. 고대 이스라엘에서는 어머니가 자녀 결혼에 있어서 혼사를 성사시키는 역할을 했습니다. 결혼을 재촉합니다. 그리고 예루살렘의 딸들에게 다시 한번 부탁합니다. 당시 동물들을 두고 하는 맹세는 엄숙한 것이었습니다. 노루와 들사슴을 두고 맹세한다는 것은 민첩성과 생명력, 그리고 사랑의 순수성과 사람들의 손에 잡히지 않는 신비를 묘사하는 시적인 표현입니다. 앞에서도 부탁했듯이 내 사랑이 원하기 전에는 흔들지 마세요. 깨우지 마세요. 다시 한번 당부합니다. 결혼할 때까지 다시 한번 기다리기로 결심합니다. 어머니의 방은 결혼을 준비하고 출산하고 양육하는 공간입니다. 남성들에게는 숨겨지고 은밀한 곳이기도 합니다. 자신이 어머니의 방에서 생명으로 태어난 것처럼 이제 사랑하는 이와 결혼을 통해서 새로운 생명으로 다시 태어나기를 기대합니다. 그리고 또 다른 생명을 창조하기를 기대합니다. 두 사람이 연합하고 사랑이 깊어질수록 우리는 상대를 우리 존재의 근원으로 데려갑니다. 그런데 알고 보니 꿈이었습니다. 그동안 너무 오랫동안 떨어져 있었던 걸까요? 어제 꿈에 보았던 너를 잊을 수 없습니다. 난 눈을 뜨면 꿈에서 깰까봐 나 눈 못 뜨고 그대를 봅니다. 물거품처럼 깨져버린 내 꿈이여. 오늘 밤에 그대여 와요. 이런 노래를 부르지 않았을까요? 사랑하면 애간장이 탑니다. 내 시야에서 사라지면 불안합니다. 사랑하면 보고 싶고 붙잡고 싶습니다. 늘 옆에 붙들어 두고 싶죠. 여인은 끈질기게 연인을 찾습니다. 그러나 이제 연인을 찾았으니 이제 또다시 흔들고 깨워서는 안 됩니다.
사랑이 다시 잠들었습니다. 사랑은 찾는다고 오는 것도 아니고 준비됐다고 시작되는 것도 아닙니다. 사랑은 결국 깨어날 때를 기다려야 합니다. 존중하고 배려하고 절제해야 합니다. 여인은 그렇게 또 기다립니다. 목소리, 그이의 목소리가 들렸던 것처럼 연기 기둥, 멀리서 연기 기둥이 보입니다. 향료의 향기, 유향과 몰약이 타오릅니다. 출애굽기의 불기둥을 떠오르게 합니다. 이스라엘 백성을 이끄시던 하나님의 임재처럼 이제는 사랑이 우리를 인도합니다. 보라, 솔로몬의 가마라. 이 연기 기둥의 정체는 신랑이 탄 혼인 가마였습니다. 화려한 무리들과 함께 멋진 의전으로 나아가는 솔로몬 왕의 가마를 방불케 하는 결혼 축하 행렬입니다. 블레셋 사람들은 삼손의 결혼식에 30명을 보냈었는데 여기는 60명의 용사들이 호위하고 있습니다. 늠름한 신랑의 들러리들입니다. 그 가마는 레바논의 나무들, 은과 금, 자주색 쿠션, 그리고 예루살렘의 딸들, 그 들러리들의 사랑으로 만들어졌습니다. 하나님께서 말씀하시는 사랑은 두 사람의 연합일 뿐만 아니라 언약 공동체 안에서 이루어지는 신비의 드라마입니다. 그래서 신랑의 관이 중요합니다. 그 관은 어머니가 씌워준 것입니다. 사랑의 관계는 공동체의 확증을 받고 가정이라는 뿌리 위에서 열매를 맺습니다. 그래서 두 사람의 연합이 양가의 연합이 될 뿐만 아니라 둘만의 사랑이 아니라 모두를 위한 사랑이 되기를 바랍니다. 예루살렘의 딸들아, 친구들아, 나와 함께 보라. 여인은 참지 못하고 친구들에게 말합니다. 내 신랑 너무 멋지지? 신랑 친구들도 너무 늠름하다. 그는 더 이상 혼자 사랑에 빠진 여인이 아닙니다. 우리들도 나홀로 예수님과 사랑에 빠진 것이 아니듯이 말입니다. 신부의 친구들은 이제 그저 예루살렘의 딸들이 아니라 시온의 딸, 천국의 딸들이 됩니다. 우리는 이 땅에서 결혼을 통해서 어린 양의 혼인 잔치를 맛보아야 합니다. 여러분은 요즘 혹시 밤에 깨어 계십니까? 사랑하는 사람을 향한 그리움에 잠을 깨는 것은 아닙니까? 아가서의 이 장면은 꿈에서 깨어나는 듯한 사랑의 고백입니다. 사랑을 향한 그리움에 잠 못 드는 사람, 사랑을 찾아 거리를 헤매는 사람, 사랑을 기다리고 또 기다리는 사람, 붙잡고 손 꼭 붙잡고 데려가는 사람, 원하기 전에는 흔들고 깨우지 않는 사람, 사랑 속에서 잠든 사람, 함께 사랑을 지키고 장식하는 사람, 사랑을 낳고 기르고 축복하며 보내는 사람.
바로 우리들의 이야기가 아닐까요? 사랑을 공동체 속에서 완성해가는 바로 여러분의 이야기 아닐까요? 이것이 바로 아가서의 사랑 이야기이고 하나님과 우리들의 사랑 이야기입니다. 사랑은 우리가 찾기 전에 먼저 우리를 찾았고 우리가 사랑하기 전에 먼저 우리를 사랑하셨습니다. 하나님은 사랑입니다. 성경의 슬픈 역사는 하나님의 짝사랑 이야기였습니다. 우리가 하나님을 사랑한다고 언약을 맺고 충성을 맹세했지만 배신하고 돌아선 이야기입니다. 이 슬픈 이야기는 무한 반복되었습니다. 하나님이 꿈꾸셨던 이런 아가서의 사랑은 결국 십자가에서 완성되었습니다. 그 사랑을 입은 신부들은 이제 사랑을 찾고 붙들고 함께합니다. 세상에서 가장 멋진 신랑과 함께 영원히.